실전 모의고사 9회 1번. We 이거는 좀 쉽다, 그치? We documented, documented가 동사가 있어. 그래서 기록하다란 동사인데 문서에서 온 문서화하다. 그러니까 기록한 거야. 뭐를 하고 뒤에 거 끝까지를 다. 근데 그 안에 봤더니 <clears throat> effects가 영향이잖아. 일단은 effects of money니까 돈의 영향. 근데 on이 항상 나올 거야. 이 on이 나오면 항상 어디에 미치는 이렇게 생각하면 돼. 이 on이라는 건 어디에 미치는. 그러니까 뒤에 거에 미칠 거야. 그래서 have effect on이라고 외우듯이 돈의 영향인데 돈의 영향, 돈. 근데 이 돈이 어디에 영향을 미치는지 보는 거지. Young children's behavior. 어린 아이들의 행동에 돈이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봤다는 얘기겠지. In a series of, a series of가 그냥 연속 이렇게 한 번에 그냥 기억하면 돼. 연속된 거. 그걸 멋있게 일련의라고 말하지. 일련의 experiment 실험. 일련의 실험에서 아이들의 행동에 돈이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를 한번 기록을 해봤다는 거야. 그랬더니 <clears throat> 아까 연속된 실험을 했다 했잖아. 그 중에 한 실험이 in one experiment 한 실험에서 <clears throat> 아이들이니까 3살짜리 3-year-olds니까 3살짜리 아이가 이거 주인공이야. sort는 sort 나누는 거잖아. 분류했단 얘기야. 뭘 분류했겠어? Coin and 아까 전에 이 banknotes or button or 그러니까 코인이니까 아까 전에 돈이라 말했으니까 이 돈에 대한 구체어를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여기까지 돈과 관련된 것들. 근데 돈뿐만 아니라 coins and banknotes 그다음에 여기는 buttons, 이건 버튼은 진짜 버튼 단추 말하는 것 같고 paper slips는 paper 종이 조각들, 종이 관련된 것들. 어, 이거 뭐지? 그러니까 비슷한 걸 얘기한 것 같아. 이게 동전처럼 생긴 거랑 비슷하게 생긴 버튼. Banknote는 지폐니까 지폐와 관련된 그냥 종이 쪼가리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종이 조각들. <clears throat> 이걸 분리하라고 실험을 한 거야. Before moving to a different room. 다른 방에 가기 전에 다른 방으로 move to a different room. 다른 방으로 옮겨가기 전에 한번 분류를 해봐라고 한 것 같아. 그랬더니 there 거기에서 they met an experimenter ter 붙었으니까 사람이야. 실험 연구하는 사람. 그러니까 실험 연구자를 만났어. 여기까지가 누굴 누굴 만났다. 근데 뭐 하는 사람이냐면 하고 이 사람에 대한 설명을 좀 할 건데 who ask 목적어 for 아 이거 목적어 아니네. ask for까지다. Ask for이 한 단어니까 도움을 요청하는 거지. Their help. 도움을, 그들의 도움을 요청하는, 여기까지. 요청하는 사람을 만난 거야. 연구자를 만났어. 근데 뭐 해달라고? 뭘 하도록? To get material. Get 목적어 ready. 그럼 뭘 위해 준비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뭘 위해서 준비하는 거야? The next child. 다음 아이를 위해서 그런 위해 자료를 준비하도록 요청하는 이 좀 도와달라고 요청하는 experimenter를 만난 거야. 그 만났어 하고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어떤 아이하고 또 추가 설명할 거야. She would test 여자였나 봐. 이 experimenter이 여자가 그녀가 테스트할 이따가 테스트할 다음 아이들을 위해서 이거 자료 정리 좀 해줘라고 이렇게.
부탁을 했대. 그랬더니 <clears throat> 그러면서 she gave them, 아이들이겠죠. She gave them, 그들한테 a basket, 바구니를 하나 줬고 and 두 번째 행위 뭐 했나 봤더니 ask the children, the children, 그 아이들, 이거 계속 같은 거지. 그 아이들에게 ask 목적어 to부정사니까 뭐 해달라고, to bring her, 그녀에게 bring, bring이라는 건 가져오도록, 그녀에게 bring her 가져오도록. 근데 as many, 원래는 이거지. 그녀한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녀한테 크레용을 가져오라고. 우리 사형식 쇼미더머니 같은 거야. 그녀에게 이거 가져다 달라고, 옮겨다 달라고. 그런데 얼만큼 이거를 앞뒤에 as를 붙여놓은 거야. 그래서 많은 빨간 색깔 크레용인데 뭐만큼 as 양쪽에 붙이면서 그들이 할 수 있는 한 이렇게 해석하는 거지. 그들이 가능한 한 <clears throat> 가능한 한 많은 빨간 크레용. 근데 from a box, 상자로부터. 어디 상자? In the far corner of the room, 방의 저 먼 far 먼 corner 구석에서, 구석에 있는 상자로부터 이렇게 되겠죠. 방의 코너에 있는 상자로부터 할 수 있는 한 가장 많은, 그러니까 많은, 최대한 많은 이런 거겠지. 걸 그녀에게 가져오도록 요청을 했다. 이렇게 두 가지 행위를 한 거야. 어떤 실험한 내용을 설명하고 있어. 그랬더니 money sorters, sorter이니까 아까 나눈 거 있잖아. 그러니까 돈을 나눴던 아이들을 말한 거야. 돈을 나눴던 아이들이 were less helpful. 좀 덜 도움을 베풀었고 overall, 아 이거 대체로라고 해서 중간에 껴버렸네. <clears throat> 대체적으로 less가 나왔다는 건 비교급이니까 than이 나올 거야. 좀 덜 도움이 되었다라는 건 좀 덜 도와줬다는 것 같아. 뭐보다? 아까 버튼하고 paper sorter 이렇게 두 가지를 분류를 했구나. 아, 그러면 단추랑 종이를 분류한 거랑 그 다음에 돈을 분류한 거랑을 비교한 건데 이 단추랑 돈을 분류했던 애들보다 이 돈을 분류했던 애들이 좀 helpful, 덜 helpful 했다라는 것 좀 기억해보고 it suggests that, 암시한다. 자, 그것은 that절을 쭉 암시한다. that 다음에 주동 one이 올 거야. 완전할 거야. Merely touching money. 단지라고 해석할 거고요. 단지 돈을 touching하는 것이, 단지 돈을 만지는 것이 has the power, 힘을 가진다는 걸 제안한대, suggest한대. 그러니까 그냥 돈을 분류했을 뿐인데 이 돈을 touching한 행위만으로도 파워를 가진다. 어떤 파워? Children's behavior alter. 우리 Alt키 변환시키다, 변환키지. Alter 하면은 바꾸는 거야. 바꾸다로 외우면 돼. 변환시키다. 그러니까 그 말은 즉 바꾸다. 아이들의 행동을 바꾼다는 거야. 예, 아이들의 행동을 바꾸는 힘을 가지게 된다라는 사실을 암시한다. 즉 정리 한번 해볼게. 돈이라는 것은 돈은 make them, 그들을 더 A, B, 콤마 and C하게 만든다. 세 가지의 어떤 특징을 얘기해 줄 건데 첫 번째는 돈이라는 건 좀 덜 도와준다 그랬잖아. 그러다 보니까 아까 이건 했던 말이네. Less helpful, 덜 도와주게 되고 사실은 첫 번째 그 과정이 좀 이기적인 상태가 되면서 더 이기적이니까 덜 남을 덜 도와주고 덜 베푼다는 거지. generous는 후한, 관대한, 너그러운. Towards others, 다른 사람들에게는 좀 덜 너그럽다는 얘기야. 여기까지가 돈이 영향을 아까 전에 첫 번째 주제에서 이런 실험을 통해서 어린 아이들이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기록한 내용이었어.